집.
백팔 오른쪽.
형 오른 여기 왼쪽에 뉴캐슬.
오른쪽 컷. 나한테 붙었다.
나이스.
뉴캐슬 봐줄게. 어, 나 총 없어.
난 내년에 하겠습니다. 와, 씨발, 이 새끼 뭐야? <laughs> 오, 쟤 무빙 좀 심상치 않은데?
어, 어, 어.
뭐야, 우리 팀 어디 갔어요?
어.
근데 이제는 흰갑에서 보갑해도 흰갑이야.
에? 아니, 보갑이 없던 것 같은데? 있, 있나?
있어 있어.
아, 보갑 있어?
필드에는 이제 안 떨어지고.
개피야 그거.
어. 벽가래.
어. 니,
아래피 좀 빠고 와.
왜 가만히 있어? 얘? 뒤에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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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멀리 멀리 딴 팀. 확인.
확인.
야, 여기도 여기도 다리도. 야, 다 있다.
너무 많다. 아, 이거 아파. 씨발.
어, 나 너무
나 죽었다.
아씨 안 해.
아, 씨, 너무 많다. 지키기 힘드네.
아, 숨어 있었는데.
아, 아, 왜 떨어져?
죽여서 총 바꿀래 씨.
나 몸 안에 세트밖에 없어. 뭐가 진짜야 미라지 이거.
오, 밀어주 문제이 없네.
얘가 진짜네?
총 좀 바꾸자. 아, 줘, 총.
얘가 어디야? 아.
아, 열시야.
어?
아, 여기?
삼십 초밖에 안 남아서 안 올 수도.
응?
뭐 물가 물 표시도 해주네 이거.
어? 어? 물 튕기네 이거?
그니까.
오, 뭐야?
뭐야, 뭔데? 어,
물 튀기는 효과가 있어.
그게 뭐야?
근접무기가 이 집 있네? 이 집 처리하고 올게.
랩, 옥상.
나 씨 먹을 준비할게.
야, 걔, 반피. 근데 누구한테 맞고 있는데, 쟤? 쟤 죽었다.
따라. 친구 왔다.
세 명이다. 나
야, 아래, 다리 아래.
먹을 수 있나?
십 등 안에만 들면 되는데.
깜짝아. 이 문, 문 앞에서 껴! 아!
허리 지리는데?
문 앞에 대기하고 있어, 이 층에. 그 형 올라가면 있어.
야, 건물
아 이거
형 그, 어, 그 까빠,
옥상에 또 내렸다.
아 이거 야, 저기 못 가, 못 가겠는데?
까빠 먹으라요. 어.
아, 하긴. 야, 되냐?
어우, 나 해냈긴 했어.
하나 더 있어. 이 층에. 내가 위에 올라가서 한번 해, 해봐?
너나 처먹어라, 이 개새끼. 아, 수탑 문 깔아놨다, 왓슨 이 층에.
점령해야 되는데.
어, 재정비하고 갈 준비하자.
넵.
재정비 완료. 이부터 처리한다.
마.
형 뒤쪽으로 하나 더.
야, 여기도 있다.
아, 로우.
야, 옆에, 옆에, 옆에도 한, 한 팀 더 있는데?
어.
아, 미안. 씨발.
벽 깨물게, 이거, 그냥.
나도 죽은 팀 먹고 먹어도 되나? 어, 제, 재월이 거 먹, 먹으려다 말았는데, 왠지.
아, 상관없어, 그거.
그냥 먹어도 돼.
어제,
아, 그래?
복사되는 거야.
아, 하긴, 하긴. 아, 왠지. 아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우리, 우리, 우리가 왔던데, 우리가 왔던데.
음, 슈글로 뺐어.
<laughs> 오.
나이스.
끝났어. 가서 패면 돼. 슈글.
아, 너무 멀다. 씨.
땅에 있지.
음. 하하. 벽 점프해요.
나도 죽이고 싶어.
<laughs>
<laughs> 아니, 다 죽어있어.
아니야.
나이스.
C, C, C. 먹힌다.
피 가면서 얘네 잡으면 될 듯.
응? 얘도 두팀 싸우는 중.
어, 왼쪽도 있다. 왼쪽 있다. 얘들아, 여기.
어, 확인.
나이스. 혼대 컷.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얘네.
여기.
거기 있구나.
여기, 여기.
폭.
오, 잘 날려.
양각이다, 양각이다, 우리.
아, 쏘리. 빨리 죽어야겠다, 이거.
아, 로우.
아, 못 잡았다.
아, 까비, 재열이.
이 위에 내리자. 아, 내릴 수 있나?
보면. 어, 가능해. 나 왼쪽에 있을게.
뭐야, 안에 있는? 아니구나. 오른쪽? 여기 집.
백팔, 오른쪽.
형, 오른, 여기 왼쪽에. 뉴캐슬.
오른쪽 컷. 나한테 붙었다.
나이스.
뉴캐슬 봐줄게. 뭐야, 여기 두 명.
이거 라스트 아니야?
어, 추공탄이다. 드디어. 드디어 최강의 총을 얻었다.
어, 나, 뭐야, 추공이 달, 달려, 지금?
황금. 황금의 추공 달려.
아, 황금.
이게 최강이죠. 뭐야, 우리한테 궁 쐈는데?
안 돼.
아트.
가자.
뭐야?
여기.
아, 내 궁도 썼어. 내 궁이야, 이거.
넵.
어, 형궁에 죽겠다, 얘. 안 죽네? 혀 깨볼게.
끝났다. 어.
한 놈 있대, 아래.
뭐야, 끝났어?
어.
어, 끝났어. 얘 죽었네. 얘 탈락했어.
마지막 발악하다가 죽었네.
아니, 나 혀 깨물어. 서든 데스.
서든 사망.
아, 제발 여기서 한번 일 등 한번 해보고 싶다.
음.
갈게요. 가운데다 여기.
여기가
아닌가? 어, 가운데네. 저기가 원이니까 반대쪽 라인 먹어도 베스트인데.
우리 쪽 안 왔고? 건물 옥상 먹었다.
얘들 생각도 못하고.
와, 옥상 두 팀! 옥상 두 팀!
아다리 되나? 아다리?
와, 쟤네 왜 멸망전을 하냐?
그래서 확실히 저기 먹으면 좋긴 하다. 끝났나? 아니 끝났다.
쟤네 왜 멸망전을 했어?
오, 황금악 보다.
황금아킴보 최강임 진짜.
어? 야 우리
옥상 또 싸운다.
우리 개 좋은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나, 어, 쟤네 둘
어? 야, 쟤네 옥상에 라스트 분데?
끝났네?
어, 진짜네?
뭐야, 얘 잡아야겠는데?
그러니까 잡아야 돼 이거.
응, 잡을 수 있어.
아 나 위험하다.
여기 떨어졌다. 떨어졌어 방금. 올라왔네.
나왔어, 얘.
아, 나 잡혔다. 보였어 위에서. 야, 내려왔다. 옥상 있어 라스트. 건물 옥상. 나 살리는 플레이?
응.
어 그러자.
얘 바닥에 있어, 얘. 여기, 일 층.
이러면 근데 이기긴 했다.
나 수류탄 던질까?
에헤헤. <laughs> 잠깐만.
야 나 수류탄 던질래. 수류탄 던질래.
<laughs>
형, 일 대일!
일대일.
가!
아레나.
에이 이 정도 이기지.
오!
<laughs> 나이스.
<laughs>
아 근데 나 이번 존나 못 때렸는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 역시.
나도 제어를 못 따라가.
지리나 지려.